리리코 기다리신 거예요?
네.
진짜요?
그 매니저 남자분도 아 진짜?
어.
닮았네. 취소됐는데 왜?
어? 어?
닮았네.
케이티엑스 타고 와가지고 그냥 온 김에 쇼츠 찍으러.
그냥 오신 열정 열정 좋으시네. 열정.
출연한다는 거 알아. 나, 나
아, 저희 나와요? 저는 연관이 없는데.
저, 저는 연관이 있어요.
많이 출연하시잖아요, 저희.
세 번 정도 나왔어요. 형 덕분에.
형 뭐해? 형 잘 있어요?
뭐예요?
형 잘 있어요?
형 리리코 온다는데요?
리리코 뭐야?
알아요? 잠시만요.
어?
잠시만요.
알아요? 잠시만요.
어디?
이따가 온대요.
시구야?
이따 왜 오죠? 오늘 시구 쇼츠 찍고 끝났잖아요. 케이티엑스 타고 오시나요?
칠십칠 번 리리코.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리리코 다시 한번 올게요. 맑은 날씨에. 이글스 너무너무 사랑해. 아, 리, 리, 코. 기분 좋아. 이 핏도 너무 예쁘고 몸에 닿는 느낌도 너무너무 좋아서 공에 던지는 이 느낌도 너무 잘 살릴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너무너무 아쉬워요. 어, 이거 빈혈. 아. 칠십칠 번 리리코. 뭐야, 나 시구해야 되는데 왜 사람이 아무도 없어?
비 와서 취소됐나 봐.
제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관중석에 환호를 받아가지고 동해물과 백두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이거 딱 하려 그랬어요. 음. 저 비 맞아도 섹시하죠?
어?
음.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튜브 팀의 리리코.
리리코 남친 파란티입니다.
아, 어?
<laughs> 저기요, 우리가 한화이글스에서 유월 십칠일 날 시타랑 시구를 하게 됐대.
아, 리리코 한화이글스 완전 완전 팬이잖아. 여러분들 유월 십칠일에 많이 많이 와주세요. 한화 한화 이글스 이글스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. 사랑해.
사랑해요.
<laughs> 뭐야?
왜?